네, 그때 아빠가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기타에 좀 애정을 많이 갖게 돼서 그냥 혼자 독학으로 코드 같은 거 연습했었고요.
야. 예.
지금도 아주 잘하고 싶어요.
어. 그러면 연예인이 되기 위해서 첫 시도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서 생각을 했죠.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저는 어떤 정보도 없고 아무것도 몰랐었어요.
주변에 뭐 예를 들면 아시는 분들도 없고.
예, 주변에 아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지 했는데 그때는 하이틴 잡지가 굉장히 유행이었어요. 근데 그 잡지에 마침 전속 모델을 뽑는 거예요. 모델 뽑는 거예요.
그게 그때 당시에는 엔터테이너가 되기 위한 기회가 되기도 했죠.
그렇죠. 음. 등용문이었죠.
음.
지름길이고. 그때 일기가 최정한 씨예요.
아.
그래서 아, 여기에다 내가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 사진이 교복을 입고 학교 정원에서 친구가 찍어줬어요.
그것도 스튜디오에서 전문 프로의 작가님께서 찍은 게 아니고
그렇죠. 보통은 다 그렇게 하는데 저는 이제 옷도 없고 그래서 교복을 입고 학교 이렇게 벚꽃나무 <laughs> 밑에서 이렇게 막 찍고 그래가지고 사진을 보냈는데, 근데 사실은 제가 그때 이거 처음, 이거 처음 얘기하는 건 건데 다른 방송국에 공채 탤런트 시험을 봤었어요.
동시에
네, 동시에. 그래서 어, 이게 두 개가 동시에 붙으면 어떡하지? 나 여기 연수도 해야 되는데 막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느 쪽 가야 돼? 막 이랬어요, 진짜.
어디 방송사?
에스비에스요. 그리고 서류 심사에 딱 붙어서 저, 저는 당연히 되는 거라고 생각했죠.
예.
그래가지고 두 쪽 다 이렇게 재고 있었어요, 저 나름대로는. 결국은 둘 다 떨어진 거예요.
아니 서류 심사에서 통과했는데 왜 면접에서 떨어졌을까요?
모르죠. 그게 더, 더 상처죠.
그러니까 <laughs>
아, 예, 예. 근데 사실 제가 실물이 더 낫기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난, 난 못 들었는데. 난 처음
아니, 느끼시잖아요, 솔직히. 화면빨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런가요? 저희들이 지금 화면을 보고 있는 거죠?
네. <laughs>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그러자. 그만 봤어? 아, 맞아. 어머, 우와, 그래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래서 정말 너무 심각하게 이제 사회에 처음 발을 디디려고 준비하면서 첫 도전이었잖아요, 인생에 대한. 그래서 실망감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음.
많이 아팠어요, 실제로. 얼굴도 막 다 뒤집어지고 막 이렇게 식음을 <laughs> 전폐하고 누워있는데 잡지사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떨어졌는데
네. 사진을 이렇게 추리다 보니 아, 마음에 드는데 독자 모델에 같이 해볼 수 있겠냐고 촬영을. 너무 좋죠. 독자 모델이고 뭐 그게 뭔지도 몰라요, 저는. 그러니까 촬영을 한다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가겠다고.
그 컨셉이 뭐 있는데, 그 사진 컨셉이.
그게 화장품 그 광고 컷 있잖아요. 그 화장을 똑같이 독자가 따라하는 거였었어요.
소위 말해 닮았고 스타처럼.
그쵸. 음. 그래갖고 친구랑 둘이 가서 촬영을 해서 그 다음 달에 나온 사진 한 장으로 사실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거죠.
이야.
근데 그 중요한 건 독자 모델로 참여했지만 그때 출연료를 받는 겁니까? 그것도 모델은 모델인데.
네, 네, 모델료 받았어요. 제가 두 컷을 찍었는데 한 컷당 오만 원씩 주시더라고요.
당시에.
어, 그래가지고 근데 그때 학생 때 오만 원이면 정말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오.
처음 벌어본 돈이고 너무 뿌듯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내 인생에 처음으로 번 돈이네요.
네, 네. 근데 제 친구가 하루 종일 기다렸잖아요. 촬영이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저녁도 못 먹고 막 그래서 입이 이만큼 난 거예요.
그 지금 이름 안 불러주세요.
어, 윤경, <laughs> 김윤경이.
이, 아, 윤경 씨.
어. 음, 그래서 그 친구를 이제 저녁을 사줘야겠다 해가지고 그때 이제 떡볶이나 순대 여기에 김치만두가 들어가면 정말 최고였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분식집에 가서 막 먹었어요. 막 먹고 계산하려고 딱 그러는데 지갑이 없는 거예요.
어?
제가 그 전에 집에서 이제 걱정하시니까 핸드폰이 없잖아요. 그때 휴대폰이 없으니까 공중전화로 전화를 한다고 하는데 지갑을 멍청하게 여기 위에다 딱 올려놓은 거예요.
그런 실수 많이 했어요. 예.
옛날에 많이 했죠.
예.
다시 막 부랴부랴 갔더니 없죠, 당연히. 그래서 오만 원을 그냥 그대로 그냥
내 인생에 처음 번 돈을.
네
아.
그리고 그 분식집 돈은 누가 냈습니까?
그렇게 친구가 음,
<laughs> 윤경 씨가.
윤경, 윤경 씨가. 윤경 씨 입술이 정말 이만해졌겠네요.
입이 이렇게 나왔던.
아.
그래가지고 제가 집에 이제 거기서 또 버스를 타고 들어가는데 사람들이 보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정말 너무 울었어요. 너무 속상한 거예요. 하루 종일 그렇게 고생을 해갖고 처음으로 번 돈인데 그것도 일, 이만 원도 아니고 오만 원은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 돈은 오만 원의 가치가 아닌 거죠.
아니죠. 그래서 밤새도록 막 담요를 <laughs> 뒤집어 쓰고 막 울었어요, 입으로. 그랬더니 할머니가 주겠다. 당신 돈을 주겠다.
얼마나 주더라. 예.
여기 쌈짓돈을 주시겠다. 제가 막 울면서 그 돈이 그 돈이랑 같냐, 안 받겠다. 어, 이미 그 돈은 없어졌다.
예.
네, 그랬어요.
그러네요. 아.